안녕하세요. 정연네 집밥입니다. 요번에 할 요리는요, 요리가 아니고요, 무로요 쌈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무를요, 이렇게 미리 다시마를 넣어가지고요, 이렇게 물을 빼가지고 우려냈습니다. 치자, 치자를 빻아가지고 이렇게 담가 놓고요. 이거는 비트입니다. 해놨습니다. 이거는 비트, 그리고 이건 무인데요. 무를 이제 제일 처음에 힘드니까요, 기계로 썰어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는요 이 킬로그램인데요, 그냥 하얗게 할 겁니다. 다 잘라 가지고 딱딱 나눠 가지고 그렇게 할 겁니다. 이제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살살 문대면 됩니다. 이렇게 살살 문대면요, 이렇게 이렇게 얇게 나옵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개가지고요. 이제 양념물만 넣으면요, 이렇게 하얀 쌈무가 됩니다. 여기다가 비트를 넣으면요, 빨간 쌈무가 되고요. 치즈물을 넣으면은 노란 쌈무가 됩니다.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요, 그냥 하얗게 할 거고요. 하나는 빨갛게 할 거고요. 하나는 노랗게 할 겁니다. 이거는 치자물, 이거는 비트, 이거는 그냥 물. 이렇게 새콤달콤하게 한번 쌈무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마 물이요, 두 컵입니다. 맥주 컵입니다. 이렇게 생수입니다. 생수도 두 컵입니다. 맥주 컵입니다. 이건 미림 종이컵으로 반 컵, 설탕도요 종이컵으로 반 컵이고요. 식초, 식초도 반 컵입니다. 이거는요, 새콤달콤해야 맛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요, 종이컵입니다. 이 꽃소금인데요, 반 큰술만 넣겠습니다.
맛있네요. 다 됐습니다. 비트도요, 이렇게 잘랐습니다. 비트를 빨갛게 할 겁니다. 이렇게 세세히 이어주세요. 무는요 오백 그램이고요. 비트는 백 그램입니다. 이렇게 물을 부어주세요. 무하고요, 비트하고 해봤습니다. 다음에는요, 치자를 쪄가지고요, 그냥 노란 거 할 겁니다. 미리요, 이렇게 치자를 빻아가지고 이렇게 우려냈습니다. 한 컵입니다. 맥주 컵입니다. 이 다시마 물입니다. 두 컵, 맥주 컵으로 두 컵이고요. 생수입니다. 생수 한 컵, 맥주컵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설탕 반 컵, 종이컵이고요. 식초 반 컵, 종이컵이고요. 이건 미림 반 컵, 종이컵이고요. 이건 꽃소금 반 큰술입니다. 이렇게 젓어주세요. 치자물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하얗게 할 겁니다. 식초, 식초 종이컵으로 반 컵입니다. 미림입니다. 종이컵으로 반 컵입니다. 설탕입니다. 종이컵으로 반 컵입니다. 꽃소금요, 반 큰술입니다. 이렇게 젓어주세요. 식초를 좋아하시는 분은요, 식초를 좀 더 넣어도 되고요. 단 것을 좋아하시는 분은 설탕 더 넣으셔도 됩니다. 다 됐습니다. 이제 하얀 것도 다 됐습니다. 둥둥 떠면요, 색깔이 잘 안 스며드니까요, 이렇게 그릇 하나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쌈무가요, 완성됐습니다. 이대로요, 냉장고에 열 겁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쌈무가요, 딱 하루 됐습니다. 이건 노란 치자 무쌈무고요. 이거는 하얀 쌈무입니다. 이거는 빨간 비트입니다. 쌈무가요, 시지 않고 달지 않고 짜지 않고요, 삼삼하니 잘 됐습니다. 돼지고기하고 야채하고 한번 싸보겠습니다. 이거는요, 돼지고기 구운 거고요. 이거는 양파, 자생 양파고요. 이거는 고추, 홍고추. 이거는 무순, 이거는 당근, 이거는 사과, 이거는 마늘입니다. 이렇게 합해가지고요, 한번 싸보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깔고요. 양파, 고추, 무순, 당근, 사과, 마늘, 돼지고기고요. 이거는 쌈장. 이렇게 싸면 됩니다. 하얀 걸로 싸겠습니다. 빨간 거 하겠습니다. 무쌈이요, 완성됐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이렇게 안 드셔도요, 거기서 싸서 그냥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요, 식초를 좋아하시는 분은 좀 식초를 좀 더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냥 드셔도 되고요. 냉채 소스 있잖아요. 그걸로 찍어 먹어도 됩니다. 무쌈은요, 이대로 냉장고 보관하시면 됩니다. 비트는요, 아직 물이 덜 들었거든요. 그대로 놔놓으면요, 이렇게 오랫동안 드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